안녕하세요. 좌표어때입니다. 오늘은 대전 휴대폰 성지에서 아이폰 십육을 공짜폰으로 살 수 있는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이유는 신제품 출시 주기입니다. 아이폰 십칠 시리즈가 출시되면서 아이폰 십육의 재고가 빠르게 소진돼야 합니다. 매장 입장에서는 최신 모델 판매에 집중하기 위해 아이폰 십육 가격을 크게 낮추는 것이죠. 두 번째는 단통법 폐지 이후 보조금 경쟁입니다. 이제 보조금 상한선이 사라졌기 때문에 성지 매장들은 번호 이동 고객을 잡기 위해 아이폰 십육에 과감한 지원금을 얹을 수 있습니다. 덕분에 출고가가 사실상 영 원까지 떨어지는 조건이 나옵니다. 세 번째는 번호 이동 마케팅 효과입니다. 특정 통신사로 고객을 유치하면 통신사에서 매장에 추가 인센티브를 줍니다. 그래서 아이폰 십육을 미끼 상품처럼 공짜로 풀어 실제로는 고가 요금제 가입으로 수익을 남기는 구조입니다. 네 번째는 지역 경쟁입니다. 대전 성지는 둔산동, 은행동, 용전동 등 핸드폰 상권이 모여 있어 매장 간 경쟁이 심합니다. 조금이라도 더 싸게 내놓아야 손님을 끌 수 있기 때문에 아이폰 십육 공짜폰 조건이 쉽게 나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아이폰 십칠 출시, 재고 소진 압박, 보조금 상한 폐지, 지원금 확대, 번호 이동 인센티브, 그리고 성지 경쟁 구조가 맞물리면서 대전에서는 아이폰 십육을 공짜폰 조건으로 살 수 있는 겁니다. 더 많은 휴대폰 구매 방법이 궁금하다면 네이버에서 좌표어때를 찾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